예? 내 혼자 살기도 힘든데, 어? 굴에서 내 혼자 살기도 힘든데, 임마. 이까지, 어? 이까지 덥지? <laughs> 맛있나? 어? 놀래라. 똥 봐라. 똥 봐라. 또 들어간다. 더블하니까 금방 더. 아, 또 하나 들고 왔나? 어? 뼈다귀 또 하나 들고 왔나? 어? 뼈다귀 하나 들고 왔나? 맛있나? 농가 먹자. 야, 농가 먹자, 임마. 어? 한 뼈다구라도 농가 먹자. 어? 좀 더. 어? 좀 더. 야, 좀 줘. 농가 먹자. 어이, 농가 먹자니까. <laughs> 맛있나? 맛있어? 이야, 얼마나 맛있노? 어? 맛있어? 다 먹나? 아이고, 난리다. 난리네, 난리야. <laughs> 침 질 흘리가면서 새끼. 깨끗이 먹어라, 임마. 또 하나.
아, 끊긴다. 잘 먹는다. 자, 오늘의 방송 심하이.